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쇼핑한 것들이랑 그 전에 조금 조금씩 사놨던 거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켜봤습니다. 아마 재구매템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테라브레스 가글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쿠팡 직구 아니면은 아이허브 이런 데서 직구를 하던 상품인데 이게 올리브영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반가운 마음으로 구매를 첫 번째는 오리지널인 초록색 병을 했었고 지금 이거 두 번째는 파란색 통을 했는데 제 취향으로는 초록색 통이 조금 더 개운한 것 같아요. 이거는 뒤에 보시면은 딸의 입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서 개발을 했다는데 감동적인 것 같으면서도 조금 내가 딸이면은 부끄럽지 않을까 싶기도 한 그런 스토리를 담은 제품입니다. 아무튼 가글은 입냄새 제거뿐만이 아니고 충치나 프라그 제거에도 효과적이니까 여러분들도 양치하고 가글 하는 것도 습관으로 꼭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할인해서 10,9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두 번째도 구강 관련된 제품인데 이거는 오랄비의 치실이고 이거는 닥터텅스의 치실입니다. 닥터텅스를 쓰다가 오랄비도 세일을 하길래 이것도 좋을까 싶어서 이것도 구매해봤는데 닥터텅스가 훨씬 좋더라고요. 이거는 그때 보여드린 것처럼 조금은 두꺼운 실의 형태이고 이거는 완전 얇은 낚싯대줄 같은 형태거든요. 비교해보시면 실의 두께가 엄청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오랄비 치실은 입 안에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기에는 너무 얇더라고요. 원래 쓰던 닥터텅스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세 번째는 유시몰의 칫솔입니다. 유시몰은 워낙 유명하기도 한데 이거는 이 이에 닿는 부분이 엄청 넓잖아요. 제가 예전에 왕타 칫솔 그거를 구매를 해서 썼었는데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유시몰 칫솔도 한번 할인해보길래 저는 이거는 처음 써보는 거예요. 이런 큰 칫솔이 좋기는 하더라고요. 완전 시원시원하게 닦이는 기분이고. 그리고 네 번째는 퀸즈베리의 치약입니다. 이것도 할인을 해서 한번 사봤는데 좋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써보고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다음은 일리윤의 스크럽 워시입니다. 제가 평소에 쓰는 플루 스크럽 워시를 다 써서 이거 일리윤으로 사봤는데요. 플루는 호두알맹이 껍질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유자 껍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았고 그리고 스크럽 워시인데 바디워시 대용으로도 쓸 수 있어서 여러모로 편한 제품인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랑벨의 클렌징 오일입니다. 저는 클렌징 오일은 평소에 넘버즈 제품만 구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랑벨 제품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랑벨 제품 저는 요즘에 토너를 사용 중인데 꽤 만족스러워가지고 조금 브랜드 인식이 좋아져서 이번에 이 오일도 한번 사봤습니다. 다음은 폰즈의 립앤아이 리무버입니다. 저는 폰즈랑 일리윤 제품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고요. 이것도 할인을 할 때마다 꼭 쟁여두는 제품입니다. 이거랑 일리윤은 정말 눈으로 닦을 때 전혀 자극이 없는 느낌이어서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플립츠의 프레첼입니다. 이거는 1+1 해서 4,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미 하나는 올리브영에서 나오자마자 다 먹어가지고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되게 달달하면서 짭조름해서 되게 끊임없이 들어가는 맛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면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저는 초콜릿 진짜 좋아하는데 거기에다가 이 짭조름한 맛까지 있으니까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 초코의 맛이 다크 초콜릿 같은 맛이 아니고 이게 밀크 초콜릿이어서 되게 달달해요. 그래서 달달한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고 저처럼 달달한 거 엄청 좋아하는 분들은 환장할 맛입니다. 다음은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음료 제품 중에 두 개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거는 티젠의 새싹보리 제품이고 이거는 미초의 깔라만시 제품입니다. 티젠 이거 새싹보리 제품은 정말 추천드려요. 제가 몇 주 전에 서울에 3박 4일 정도 놀다 왔는데요. 저는 집을 벗어나면 화장실을 잘 못 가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이거를 챙겨갔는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화장실 못 가시는 분들은 이거 식후에 한 잔씩 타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한 포씩 되어 있거든요. 텀블러에 물 250ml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이거 한 포 정도 넣으면은 그냥 꿀떡꿀떡 마셔요. 맛이 있는 편은 아니고 딱 새싹 보리 맛이에요. 저는 맛 때문에 먹는 건 아니고 이 배변 활동을 위해서 먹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기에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분말 형태여가지고 딱 들고 다니기 좋은 것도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엄청 꾸준하게 재구매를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거 미초의 깔라만시는 처음 사봤는데요. 이게 70% 할인을 한다 해가지고 혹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이것도 이렇게 스틱으로 하나씩 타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물 100ml에다가 이거 한 포 넣어가지고 섞어서 마시면 됩니다. 근데 맛이 되게 엄청 시고 딱히 뭔가 효능 효과를 느끼지 못해서 한번 먹어봤으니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재구매는 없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투쿨포스쿨의 두 가지 제품을 사봤는데요. 이거는 퍼프이고 이거는 휴대용 브러쉬들입니다. 일단 퍼프부터 보여드리면 뷰티 유튜버들이 이거를 사용하는 걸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기대를 하고 오늘 화장을 이걸로 퍼프로 해봤는데 저는 생각보다는 되게 별로였어요. 이게 되게 파운데이션을 많이 먹는 느낌이고 조금 건조해지더라고요, 이거를 써보니까. 그래서 내일 한번 다시 써봐야겠지만 오늘 첫인상은 그냥 그랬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브러쉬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네 가지 휴대용 브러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기본 베이스 칠할 때 쓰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쉐딩, 코 쉐딩 할 때 쓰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파우더, 이거는 블러셔 바를 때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첫 번째로는 이렇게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이걸 뭐라 하죠? 이 비닐캡? 이 비닐캡이 왜 이 두 가지 제품에만 쓰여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두 개에도 똑같이 조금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이 캡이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두 개는 없어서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어쨌든 휴대용이니까는 여행 가서 쓸 때 이거 하나만 딱 가져가서 쓸 수 있어야지 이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다 이런 통통한 브러쉬만 있어가지고 이런 얇은 브러쉬가 조금 하나 정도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여행 갈 때도 이런 브러쉬는 꼭 챙기는 편이거든요. 눈썹 그릴 때라든지 이렇게 삼각존 채울 때, 아이라인 풀어줄 때 저는 이런 얇은 브러쉬를 꼭 쓰는 편이어서 그게 조금은 아쉬웠어요. 그럼 이렇게 올리브영 하울을 끝내봤는데요. 제가 이전에 추천했던 제품들이 많아서 조금 빨리빨리 넘어갔어요. 그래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